자, 이제는 잠깐만. 타이어. 태가 어서 와라. 타이어. 자, 뭔가 퀘스트를 내가 까먹은 것 같아. 퀘스트를 봐야겠어. 퀘스트. 시체, 이거, 맞다. 이거 해야겠죠? 얘가 지금 좀비에 물려가지고 지금 시체 안치소에 좀브레스를 가지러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빨리 저로 가야겠죠? 얌토 어서 오세요. 야, 오늘도 느낌 안 좋은데 이거. 어이구, 야, 벌써부터 나오면 야, 벌써부터 나온다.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또, 야, 스톱, 스톱. 뭐야, 뭐 하는 거야? 총. 총 쏘는데? 길이 안 보여, 근데. 어두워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야, 빨리, 빨리. 오케이. 일로 와. 주먹을 가지고 때려줍니다. 좋아, 좋아. 축구공, 일로 와, 일로 와. 축구공으로 맞아봤니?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지. 요렇게. 일로 와. 그렇지. 버려버려. 야, 이거 뭐냐, 이거. 아이템 교체. 잠깐만. 우리 편이네? 어? 사람이었잖아, 이 사람. 제가 축구공을 드릴 테니까 당신은 저에게 칼을 주세요. 바꿔, 바꿔. 굉장히 좋은 무기죠? 따라오세요. 가자, 가자. 이게 뭔가 어그로 끄는 것 같은데, 이거? 저로 가야 되는데. 역시나 오늘도 나의 팬들이 모였구만. 가자, 가자. 얌토띵 감기는 다 나았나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에 한창 유행이라서. 총총. 그래요? 좋은 일이죠. 이건 뭐지? 화장실인가 이거? 아, 게임 세이브. 아, 맞다, 맞다. 잠깐 까먹었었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길이 없는데? 어휴. 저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거. 아니야. 가자. 와, 저 좀비들 보세요. 난리가 나죠? BJ라고 불러주세요. 비대 말고요. 아니, 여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기가 퀘스트인데 지금. 잠깐만. 완전 막혔는데? 앞으로 머리를 버린다고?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 일단 가보자 일단. 아, 잠깐만, 저기로 어떻게 가지? 야, 뭐 이렇게 엉덩이를 물어뜯고 있어. 잠깐만. 얘는 너무 보인다. 일로와 일로와. 자, 돌아가세요 집으로. 오늘은 방송을 하지 않아요. 돌아가 돌아가. 자, 명치 명치. 정수리. 아니야. 아이고! 공디 팡팡님 어서오세요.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디군요. 졸로, 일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데. 어디로 가야 될까? 절로, 잠깐만. 아, 맵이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 저 위로 가야 되나, 위로? 가만히 있어봐. 비켜라. 오르게 하기 전에. 이게 맞나? 아, 갈수록 멀어지고 있는데? 이상하다. 뭔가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비켜라, 오르게 하기 전에. 오르겐! 이 자식들 이거. 폭풍 펀치! 까불지 마라. 나의 주먹이 울기 전에. 명치 맞기 전에 절로 가시지. 잠깐만. 어떻게 절로 올라갈까? 어? 잠깐만. 절로 올라가. 잠깐만. 아닌데, 아닌데. 너는, 미안, 미안. 야! 나의 축구공 그녀. 그래, 비누야 들어가라. 폭풍 펀치. 이 게임은 총보다 주먹이 센 것 같아요. 되게 오래가네 이거. 잠깐만. 안되겠다. 퀘스트를 바꿔야겠어. 이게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내가. 그럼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바꾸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이죠.
야, 여기는 무슨 정모를 하나 본데. 여러분, 여기서 무슨 정모 하는 건가요? 야, 나와, 야, 빨리, 빨리! 아, 누구 나오는 거지? 나오세요! 여러분들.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야, 나와, 나와, 빨리! 아, 와, 뭐야, 이거. 가자, 가자. 나와, 이 자식아. 일로 와. 가만 있어봐. 일로, 일로. 나중에 유튜브를 올리면은 공지를 해드릴게요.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이게 퀘스트 같아. 이게 뭐지? 이게 뭐가 있지? 이게 뭐야? 신호탄 발사기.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샷건, 샷건. 일로와. 죽었다, 이제. 어디 갔어? 아, 이걸 보는구나, 애들이. 아, 잠깐만. 요거 쓰면 되겠네요. 나와, 나와. 야, 그 애들이 왜 이렇게 오늘 밤이라서 그런가, 애들이? 그래서 많은 건가? 샷건은 무한 리필 된다고요? 이거 한번 쏘니까는 애들이 일로 가네요. 절로 다 모여요. 여기 뭐가 있을까? 이게 뭐지? 껌 자판기. <laughs> 이거 좋은데? 한번 때려볼까? 오, 야, 좋아. 뭔가 시원해. 좋아, 좋아. 아, 아프리카 때문에. 아, 그래. 잠깐만요. 아프리카 로고 때문에 지금 피가 안 보이는군요. 여기도 안 되고. 잠깐만. 아, 가운데로 가야겠네. 아우, 승질나, 이거. 어우, 어우, 승질나. 아, 가자, 가자. 미안, 미안. 여기 뭐가 있지? 어? 종업원들 변했어. 이게 뭔데 총이 이렇게 아무 때나 떨어져 있는 거지? 어디 가든 총을 주울 수가 있네요. 손님들이 지금 다 변했네.
어? 좋았어. 새로운 옷, 새로운 옷. 좋아, 좋아. 아우, 나 좀 옷 좀 입자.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일명 들어와 카드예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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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이구, 야, 미안, 미안. 뭐야 이거? 일로 와봐 너. 이 자식, 이게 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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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일로 와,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칼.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아, 야, 가, 가 빨리. 아, 뭐 하는 거지 애들? 잠깐만, 어그로 좀 끌어줘야겠어. 야, 선생님 미안합니다. 아이고, 이 자식이 이게. 일로 가, 일로 가세요. 집 가라. 뭐야? 절로 왜 안 가지? 아, 옷 좀 갈아입으려 했더니. 자, 가죽 재킷 요런 거 좋아요. 오, 어울려 뭔가. 가만 있어봐. <coughs> 어? 옷을 사러 오신 분 같은데? 어떤 옷을 원하신가요? 아무런 말이 없는데? 죽여야겠어. 깔끔하게 죽여줘요. 저기로 먼저 가야겠어. 퀘스트가 지금 저기 보이거든요? 근데 애들 밤이라서 굉장히 지금 나를 많이 공격을 하네. 얘는 뭐야? 소방관인가? 아, 소방관은 경험치 많이 주네요. 미치겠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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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올라가, 올라가. 일단 올라가자, 올라가자. 잠깐만. 저기 뭔데 애들이 모여있지 저렇게? 진짜 만약에 좀비 세상에서 세상 같은 게 되면은 눈 꼭 감고 입수해가지고 자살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일로 올라가야 되네. 어? 저기 사람 있잖아. 잠깐만. 이놈의 팬들. 일로 올라갈 수 있을까? 나와. 설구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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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것도 정말. 어우, 내가 승질 같아가지고 정말 내가 이것도 잡아야겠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올라와야겠어요. 여기 위에 퀘스트가 있다 그러죠. 어? 총이 또 있네. 어디 가든 총이 있네요. 햄버거 햄버거. 갑자기 햄버거가 있네요. 좋아 좋아. TV. 자, 여러분들 다크써클 TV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TV를 선물로 드려요. 자, 누가 받을까? 너로 정했다. 선물!
They're on me! Hey, are you okay?
됐어 됐어.
Why even bother going on? We're all doomed!
I wouldn't give up hope yet.
이분 왜 이렇게 나를 거짓말을 하는 거야?
But it's not gonna help much if you yell. They for you.
The cards were in this very dark turn of events, but then the wind took them. How am I to know what to do?
Do you really need some tarot cards to make a decision about killing yourself?
타로 카드를 모아오라고 하는 거겠죠?
My cards predicted the outbreak before it occurred. That's how I know they won't let me down.
야, 여기서는 지금 타로 카드를 모아오래 이제.
Is there hope? What is in the stars? I knew the fool for. I don't know if the stars are gonna help us.
설마 타로 카드 모아오라 하지 않겠지?
But I can't leave without my card!
Okay, all right.
가만 있어봐. 느낌이 모아오는 건데? 타로 카드 5개 발견. 야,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밤이 언제 끝나는 거지 지금? 애들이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밤이 되면은 애들이 세집니다. 아시겠죠? 타자가 안 쳐진다고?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농구공. 일로와. 공으로 맞아봤냐? 가자 가자. 여기 어딘데? 잠깐만, 여기 어디 있는데? 햄버거 햄버거. 야, 뭐야? 나 혼자 먹을 건데? 저 올라가야 되나? 되게 아파 보인다 이거. <laughs> 저기 있네요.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또 막혔네 저기. 아, 어휴 뭐야. 머리로 깼네요. 이게 뭐지? 잠깐만. 가만 있어봐. 이거 버려. 이거 버리고, 그 다음에 총 하나 버리고.
자, 이거 왜 쓰냐면은 저 위에 있는 게 바로 뒤에 있는 무기가 그 펀치 만드는 그거예요. 엔진이랑 이거 어디 갔지? 잠깐만. 이렇게 엔진이랑 아야, 나와 임마. 엔진이랑 이거 두 개가 있으면은 드래곤 펀치를 만들 수가 있죠. 됐어. 죽었다 이제. 죽었다. 폭풍 펀치. 가자 가자. 잠깐만. 87, 30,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이게 맞는데. 와우, 좋아. 초콜릿. 잠깐만. <laughs> 뭔가 지금 초콜릿을 먹으니까 뭔가 기분이 러블리해지는 기분이다. 타로 카드. 좋았어. 잠깐만. 88. 가까운 데를 가야겠죠? 이건 뭐지 근데? 이거 아무짝에 쓸모없는 건가 이거? 던지는 무기예요 그냥. 아, 애들 너무 많아. 큰일 났다. 일로 들어가서 나와 임마. 잠깐 뭐야 이거? 도끼 도끼. 오! 어이, 야 좋아. 야 이거야 이거 이거. 좋았어. 1번도. 야 이거 좋아. 여기가 대박이네. 던지면은 잠깐 이게 뭐지? 말이다 말. 말머리 가면 선물. 이게 뭐지? 앞에 안 보이는데? 그냥 가요. 여기 한 개 있구나.
Got this, man. You got it.
여기 한 개 있는데 이 맵을 찾는 게 너무 어렵네요 정말. 잠깐만, 여기를 올라갈 수 있을까? 잠깐만. 얌또 좀 오렌지 먹는군요. 저랑 같이 먹어요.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제가 실제로 현실 뭐야 이거? 오케이. 현실 세계에서 그 길치예요, 길치. 이거. 좋았어. 용머리. 이거 되게 좋은 무기인데 이것도. 이거 버리자. 총 버려, 총 버려. 총을 버릴 만큼 좋은 무기예요. 됐어, 됐어, 됐어. 다른 거 버려야 되나 또? 이거 버려, 이거. 기계용 아시는군요. 용머리랑 파라솔 있으면은 기계용을 만들 수가 있죠. 좋았어. 완전 좋은 무기. 도끼. 맵을 찾는 게 너무 어렵네요, 진짜. 제 길치라서 그런 건 아니고 원래 이렇게 힘든 건가 봐요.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구나. 하나 찍어야겠다 내가. 아, 너무 지금 이렇게 하다가는 하루 종일 하겠네요. 이걸 찍어야겠어. 여기를 이동지점. 잠깐만, 이게 움직일 수 있구나. 야야야야야야. 좋았어. 뭔가 신난다. 가자, 가자. 야, 뭐, 어여. 어? 잠깐만. 부셔, 부셔. 보험은 들었겠지? 야, 이들을 쓸어버리는 기분. 어휴, 야, 뭐, 야, 잘못 눌렀다. 안 돼! 어? 잘못 눌렀어, 방금. 아! 주유소 습격 사건. 야, 뭐야, 야. 무기 중에 공격 버튼을 꾹 누르면은 직방인 무기가 있어요. 직방이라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카드. 잠깐만. 카드 여기 있는데? 이 근처에 카드가 있죠? 이거 꺼주고. 여기 근처에 카드가 있어요. 타로 카드, 그놈의 카드를 어디 있을까? 이거는 강 공격. 이걸 누르면 애들이 쓰러집니다. 그냥 잘리면서 뛰면서 누르면은 잘라버려요. 이렇게 반을 나누는 기술이죠.
좋아, 좋아. 여기 어디 있는데? 아니, 수많은 템들을 놔두고 왜 타로 카드를 찾아오라 그래? 잠깐만, 이게 뭐지? 장난감 총. 이거 써봐야겠다. 뿅? 야, 좀비라도 기분 나쁘지 않을까 이거?
Oh, damn!
또 근처에 있는데. 아, 저 위에 있을까요? 혹시? 이 게임이라면은 뭔가 충분히 원래 있다, 있다. 이럴 줄 알았지 내가.
Got it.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어. 이 게임이라면은 그런 장치를 해놓을 줄 알았죠 제가. 여기 참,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미끄럼틀에 있었네요. 야, 역시, 역시. 이 게임 만드신 분들이 둘 중에 한 개예요. 천재가 아니면 굉장한 악동, 둘 중에 한 개죠. 폭풍펀치! 내 앞에 가로막지 마라. 오르겐! 쓸어버리고 있죠. 오류겐. 좋아, 좋아. 야야, 저, 오! 피해야겠다, 피해야겠어. 그만, 그만. 그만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휘발유통 드세요. 미안, 미안. 주먹에 로켓을 달았나요? 맞아요. 근데 용. 난다요! 좋아. 졸로 가야 되는데? 반대편에 있잖아. 여기 뭐지 근데? 자, 체력 올리는 거. 어딜 가도 나를 계속 따라온다 애들이. 가자, 가자. 자, 이거 빨리빨리 없애야 되겠어요. 쓸어버리기. 이 게임 멘탈에 좋지 않다고요? 그냥 좀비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잠깐만, 이 바리케이드로 때릴 수가 있네.
<laughs> 야, 굉장히 다 때릴 수 있구나. 바닥에 있는 거는 다 때릴 수 있네요. 좋아. 뭔가 시원하다 이게. 뭔가 시원해. 좋아 좋아. 야, 이거 좋아. 때리는 맛이 있네요. 마지막 선물. 얍! 그렇지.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가 여기서 머리를 한 거였어요. 제 머리 스타일을 요 미용실 요거 여기서 했는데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다른 게 있나 근데? 지금 수염을 좀 바꿔볼까? 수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타로카드.
Got it.
샴푸. 뭐야? 니네 샴푸로 맞아봤니? 어디 갔어? 근데 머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바리캉. 바리캉으로 때려야겠다. 샴푸를 버려. 바리캉으로 때려. 머리를 밀어주지. 일로와 일로와. 너의 겨드랑이 털은 내가 밀어줄 거야. 일로. 어디로 가야 될까? 절로 가야 될까? 여기 올라가야 되나? 겨울이란다. 밤이 언제 끝나는 거죠 이거? 되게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나 좀 바지를 좀 갈아입고 싶은데 바지가 너무 안 맞네요 지금 제가. 잠깐만! 여기 있네? 자, 싸우고 싶은 놈들 링으로 올라와라! 자, 링으로 올라와. 싸우고 싶은 놈들. 바리캉으로 맞는다. 권총. 이중격투기 장갑. 좋아 좋아. 야, 링으로 올라와라. 장갑 이런 게 필요했죠. 여기 뭔가 체육복이 있을 것 같은데. 좋았어. 야, 역시 격투기는 이런 맛이에요. 1대4 싸움도 전혀 밀리지 않죠 지금. 아무리 많은 수의 싸움이라도 손빵만 날리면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방금 배웠죠 여러분들은. 자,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뭔가 좀 귀여운 옷이 없을까? 여기 뭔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 있다. 복싱 방바지. 아, 내가 <laughs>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닌데? 이거 완전 안 맞잖아 지금 이거. 신발. 야, 이거 이 패션 뭐지 이거? 야, 이거는 좀 에바네요. 좀 에바. 가만 있어봐. 신발. 또 다른 신발 있네. 그나마 이게 낫다. 방금 이상한 아이언맨 슈즈 같은 그런 것보단 이게 낫네요. 뭐야? 어? 쓰레기통 깨니까는 요리가 나오네. 이건 뭐지? 샴푸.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런 머리 스타일 있죠? 머리 스타일. 이런 머리 스타일은 꼭 빨래비누로 감아야 돼요. 아니면은 행여나 그렇게 감지 않는다면은 이제 나중에 이게 빠마가 풀릴 수 있겠죠. 그걸 조심해야겠어요. 일로 들어갈 수 있나? 안돼 안돼. 잠겨있는 게 맞네요 아직까지. 야, 뭐야 뭐야. 일로와 일로와. 형이 지금 격투기 장갑을 끼는 순간 형은 파이터로 변해요. 일어나라. 형은 누워있는 사람 때리지 않는다. 일어나. 빨리빨리. 아, 오빠는 누워있는 사람 때리잖아. 이거 왜 안 일어나지? 무서운가봐요. 역시 나의 주먹은 불꽃이라니까.